오늘은 대명에너지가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점이 잡힐 때 들어가는 종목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. 지금 예상은 이제 여기가 저점이잖아요. 여기가 저점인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쯤 왔을 때 뭔가 이제 반등이 나오거나 여기 어디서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. 여기 어디서 모아서 슈팅까지 가져가는데 지금 아직 꺾이고 있는 자리라서 잘하면 여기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이십구 점 사칠까지 빠졌었잖아요. 여기서 한번 빠졌었던 거라서 여기까지는 안 빠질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여기 어디서 모아서 올라가면 괜찮은 자리고요. 주봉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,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지지받는 자리고, 여기 그리고 선행스팬 이 자리가 지금 여기거든요. 여기서 이 디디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예요. 잘하면. 이렇게 올라타야지만 가능성이 있는 자리인데, 일단은 저점에서 모으면 손실은 적고 수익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자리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월봉도 보시면 여기가 지금까지 월봉 박스권이에요. 여기랑 여기. 여기 지금 넘어왔는데 여기서 지금 한번 저기 그 지지를 받은 거거든요. 지지를 받고 한번 올렸고 지금 동그랗게 말았잖아요. 이게 동그랗게 마는 게 좋아요. 뾰족하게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. 동그랗게 말면 여기서 큰 반등이 나오거든요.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면, 만약에 모았다가 이렇게 나가면, 그러면 이제 일 차적으로 한 요 정도 한번 왔다가 눌렀다가 이렇게 빠져나가요. 그러니까 여기는 일 차 파동 한번 모아볼 만한 자리다. 그래서 한번 관심 있게 보는 종목으로 한번 추천해드리고, 추후에 종목이 다른 좋은 자리가 또 나올 때 한번 영상을 더 만들게요. 지금 오늘 아침에 지금 본 거라서 이게 지금, 어, 정부 수혜 기대 이제 재생에너지 쪽이잖아요. 풍력. 그리고 얘네도 이에스에스도 있고, 뭐 하여튼 뭐 신재생에너지 쪽이니까 태양광, 풍력 이쪽으로 해서 자리가 나올 거예요, 아마. 수주 쪽이니까. 그러면 다음 종목으로 또 만들어서 올릴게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.